여러분들은 스스로를 존중하시나요? 우리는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 자아실현을 하며 살아야 하고, 자아실현을 하면서 살기 위해서는 자아성찰이 필요합니다. 이 자아실현과 자아성찰을 떠받드는 기둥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자아존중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아존중을 하지 못합니다. 자아성찰을 하다가도 몸을 뒤로 뺍니다. 예를 들어 TV를 보다가 양자역학 이야기가 나온다고 해보죠. 생각보다 재밌어서 몰입을 하다가도 갑자기 이런 생각을 하며 몸을 뒤로 빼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양자역학이야? 엄청 어렵다던데. 그냥 예능이나 보자. 자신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흥미, 취향, 나아가서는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까지. 그러다 결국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보면서 선택의 기준을 대중으로 돌립니다. 자신을 존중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소중히 여기면 그 사람이 무엇에 기뻐하는지 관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주기 위해 노력합니다. 또한 무언가를 한다고 할 때 응원을 해주고 실제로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방향을 살짝 바꿔서 이 마음을 나에게 오게 하는 것은 어떨까요? 내가 무엇에 기뻐하는지 자아성찰을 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쁨을 나에게 주기 위해 노력하며 자아실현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무언가를 할 때 스스로를 응원하며 실제로 잘 될 거라고 믿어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나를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당신은 실제로 하나뿐인 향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저는 그 향기가 잘 가꿔지기를, 그 꽃이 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